미션 스타트!
아니, 이 적으로
그럴 거면 차라리 잘하는
모두 귀환하길
만날 때,
기체, 좋은 기체 타고 욕먹는 게 낫지.
바랄게요. 네, 가보지 뭐.
아, 상대편으로 만났을 때 우리한테 발리면
응? 뭐 어찌됐든 간에.
저기 다 뭉쳐있다. 바 많다.
이게 바가 존나 많네. 어섭도 저격도 안 해.
어, 괜찮아. 밥이야. 육전형이다. 컨탱.
두고 봐.
프리덤도 있네? 오케이 오케이. 들어간다 들어간다. 건탱 빨리 잡을게.
두고 봐.
잡았고. 프리덤. 프리덤 프리하다.
아군 격추.
프리덤 누가 잡아야 돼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아, 프리덤 씨 뒤에서
개
어차피 귀찮은
나
때리는 게 아니라 너
참이었어.
후리치고 있었는데.
프리덤 때려.
배로 갚아줄 거야.
프리덤만 스토킹 해야 돼, 한 명이.
나 밀, 응, 응,
그 한 명이 너여야 될 것 같은데?
응.
이건
너 못 탔어?
아스트레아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 알고 있어. 두고 봐.
프리덤 위치를 내가 말할게. 나 지금 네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거든?
응, 응,
프리덤 위치를 말할 테니까 저기 정면에 있다. 정면. 저 길게 그냥 들어가.
응,
앞에 건담이 쇼하다가 죽었거든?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너 프리덤만 쏴. 저 육전형 두 개다.
응. 두 개더라.
내 상태가 이상해.
육전형은 내가 어떻게든 막아볼 테니까.
두고 봐. 막을 수 있겠어? 빨리 끝내야지.
프리덤 내 옆에 있어. 나샷! 나샷!
아이, 아이, 왜 안, 왜 안 맞았지?
좋아 좋아 좋아. 괜찮아 괜찮아. 잡았어 잡았어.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 이들은 위험해요.
나 죽음. 옆에 육전형들 있다.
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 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육전형을 내가 괴롭히고 네가 프리덤을 괴롭히면 수월할 것 같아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지금 애들이 띨빵해가지고
아군 격추. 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 누르지 말아요.
다 프리덤만 보고 달려들거든?
아직 사용 못해요.
애들이 프리덤한테 가면은 네가 네가 건캐논하고 육전형 얘네 좀 맡아주면 될 것 같아. 어, 지금은 그냥 건캐논 육전형. 프리덤 나도 보고 있어.
버스터. 와, 나 바로 밑에 있는데.
아, 짜증난다.
이대로는 위험해요.
야, 바로 밑에 있는데 맞았어.
어떻게 저게 맞냐?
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죽였다.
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어, 나샷.
형태는 어디 갔지?
건캐논, 건캐논.
급하게 눕지 말아요.
나샷. 그 다음에 육전형 내 뒤.
아직 사용 못해요.
뒤에 프리덤.
아, 프리덤 내 위에 나타났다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니 뒤.
예상했어.
아, 아깝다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알고 있어.
건캐논 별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. 프리덤.
아군 격추.
너 죽었어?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프리덤 나한테 필 맞고 죽을 거야 아마.
프리덤? 오케이, 알았어.
급하게 눕지 말아요. 아직 사용 못해요.
진짜 건캐논 도움이 안 된다니까, 팀에. 죽었네? 육전형 하나 묶어놨고.
두고 봐.
육전형 필 맞았다, 나.
어, 피스 프리덤이 나한테 필 쐈어.
남무필이네.
잡혔나봐.
아군 격추.
잡혔네?
하지만
죽었네 바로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에이치피가 부족해요.
음.
회복을 하는 건 어때요?
필 세네.
참 소란스러워.
에스엠피는 에스엠피라는 건가?
이대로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육전형 잡고.
신경 꺼.
오케이. 아, 건담 필 삥 났어.
두고 봐.
잡았고.
오케이. 육전형 나온다. 진필! 프리덤.
갚아줄 거야.
됐다, 이겼다.
부활했어요.
마지막 필 한 대 맞고
이번엔
아, 스킬.
죽어야지 프리덤.
기필코 성공해요.
아, 잘못해서 스킬 카드 눌렀어.
어서 끝내야지.
어차피 나만 도는데 뭐.
마지막까지 나한테 필 맞았어. 프리덤.
무난무난했다. 아, 비렌 건담 카드가 나올 것인가. 아, 포인트 나오겠다.